지티 사십삼 다이나믹이고요. 이 부분하고 저 프론트 부분, 또 여기 부분이 일반 지티 사십삼과 좀 디자인이 좀 다르고요. 다이나믹과 차이점입니다. 지티 사십삼과 같은 multi-beam이고요. 측면은 이제 휠 디자인이 캘리퍼와 휠 디자인이 다이나믹과 좀 다른 점입니다. 노란색 캘리퍼 들어가고요. 포매틱 플러스 가변식 분배되는 사륜구동이라는 뜻입니다. 어? 자세히 보시면 양 이 끝에 이 펜다 이 부분하고요. 부분이 다이나믹과 지티 사십삼과 이 약간 폭이 미세하게 좀 다릅니다. 디퓨저 부분도 자세히 보시면 일반 지티 사십삼과 내용이 좀 달라요. 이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주행 중에 백이십 킬로미터 올라가면 자동으로 스포일러가 올라오고요. 급브레이크 시나 이제 급가속 했을 시에 이 스포일러가 up down 이렇게 합니다. 어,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스터 오디오 커버이고요. 시트.
음, fastback 뭐 스타일입니다. 어, 비가 좀 온다. 확실히 일반 지티 사십삼과는 다른 뒷모습인 것 같아요. 따로 볼트 락 풀르는 거고요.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칸타라가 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브라운 시트면 여기가 이제 가죽으로 변합니다. 음, 파노라마 선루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R 버튼은 조수석 시트를 저희가 운전석에서 조절하는 겁니다. 보시면 제가 이 버튼을 누르면 조수석 시트가 움직입니다. 앞으로 오죠. 그리고 보면 뒤로 오고, 시트를 밀면 이렇게 시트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제가 조수석 시트 통풍을 켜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불 들어오고 된 보이시죠? 열선도 이렇게, 이렇게. 이 R 버튼을 눌렀을 땐 조수석 시트를 통풍, 열선, 시트 조절까지 다 가능합니다. 물론 메모리도 여기서 저장도 해줄 수 있고요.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
AMG 퍼포먼스 steering wheel입니다. 운전석에서 다이얼로 이제 댐핑 뭐 이렇게 감쇄력 조절할 수 있고요. 어, 기어를 수동, 드라이브 자동 바꿀 수 있고, C 모드 comfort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S 플러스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그리고 레이스 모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이엠지만 전용 쓰고 있는 계기판, 등 다이얼도 버튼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고요. 옆으로 이동해서 다이얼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내리면 이렇게 다이얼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옆으로, 그리고 왼쪽 계기판도 디자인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바꿀 수 있고요. 이렇게 조성환 과장 고객님 응대하고 계시네. 엔진, comfort, individual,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오, 여기 누르면 M, 수동 버튼. 예, 보통 이 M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절대 자동으로 드라이브로 기어가 오질 않아요. 계속 수동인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댐핑, 감쇄력 조절하는 거, 이에스피, 볼륨 내리고 하는 거 누르면 음소거, stop and go 기능, 시동은 꺼졌고요. 비활성화 다시 넘겨줬고, 스포일러를 지금 저 룸미러에 보시면 지금 스포일러가 지금 켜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켜져 있는데 다시 누르게 되면 스포일러가 지금 잡혔습니다. 봐볼게요. 지금 보시면 스포일러 안 보이시죠? 한번 누르면 잡히고, 네, 그리고 배기, 버블, 저희가 이십삼 년식부터는 여기에 이제 기어봉이 있었는데 이제 없고요. 핸들이 이제 기어봉이 이제 column식 기어로 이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 패드를 쓰시는 이제 거치 용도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거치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하이패스 기계 들어가 있고요. 이 범퍼도 보시면 다이나믹과 지티 사십삼과 이 휀다 끝부분이 다이나믹이 지티 사십삼보다는 좀 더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재보진 않았지만 비교해서 보시면 차이가 좀 있습니다. 후진 기어 등입니다. 스포일러가 지금 닫히는 경우요. 백이십일 올라가면 스포일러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급브레이크 시에도 스포일러가 이렇게 업되고요. 퍼포먼스 가변 배기가 있는데요. 정차 중이라 크게 나질 않는 것 같아요.